믿음차저는 충전 기술의 모든 영역을 아우릅니다. 일상에 적합한 칠 킬로와트 완속 충전기, 빠르고 안전한 최대 사백 킬로와트 급속 충전기까지 다양한 충전 환경에 맞춘 최적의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전기차 화재를 비롯한 차량 화재에 빠르고 효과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개발된 믿음차저의 독자 기술, 질식 소화포. 강력한 내열 재질로 제작되어 화재 초기 진압은 물론 생명과 안전을 지킵니다. 아파트, 관공서, 공장, 고속도로 휴게소, 공공주차장까지 설치 환경을 가리지 않는 믿음차저의 유연한 인프라는 어떤 공간에도 최적화된 충전 경험을 제공합니다. 전국 지사를 통해 빠른 설치, 완벽한 시공, 철저한 에이에스까지 믿음을 설계하는 기업, 믿음차저. 우리는 단순히 전기차 충전기만 공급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생명을 지키는 기술을 제공합니다. 앞으로도 완벽한 기술력과 진정성으로 국민에게 신뢰와 안전을 주는 브랜드 믿음차저가 되겠습니다.